안녕하세요. 케이웨더 라이프스타일예보 박유라입니다. 오늘도 덥고 습한 하루를 보였는데요. 주말에도 무더위는 계속됩니다. 낮 동안 체감더위 35도 안팎의 폭염을 보이겠고요. 밤사이에는 열대야가 나타나기도 하겠습니다. 한편 하늘은 구름 많거나 맑겠고요. 토요일 제주에는 비가, 일요일은 전라와 경상 제주에 비가 내리겠습니다. 다음은 자세한 지역별 날씨입니다. 중부지방 낮 동안 수원과 대전 34도까지 오르겠습니다. 동해안 낮에 속초 26도, 강릉은 27도가 되겠습니다. 남부지방 낮 기온 광주 34도, 대구는 31도를 보이겠습니다. 남해상으로 흐리겠고요. 물결은 서해와 남해상으로 최고 3.5m까지 매우 높게 일겠습니다. 다음 주도 비나 소나기 소식이 잦겠고요. 지금보다 기온은 내려가지만 여전히 덥겠습니다. 날씨였습니다.